흥민아, 흥민아 나 좀 꺼내줘. 이 촬영날 내내 맥힘 형이 이 말만 했어. 아, 맥힘 형 그립다. 보고 싶다. 자, 오늘은 먹방으로 스타트하고요. 먹으면서 포엑스알 저번에 봉준이 형네 가가지고 촬영 하루 종일 한 거 그거 영상이랑 사진 등등이 이제 나와서 어, 이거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데이 감전동. 감전동에서 일어난 이걸 룩북이라고 하대. 룩북. 와꾸대장 무봉준은 누구냐? 파파라치 사건 전말. 아니 저 인간은 테레비 스타 봉준 밀착 취재 해가지고 여기에 이제 여기에 <laughs> 제가 파파라치 역할을 맡았어요. 약간 좀 그 올드한 느낌으로다가 컨셉이 잡혀가지고 음, 이런 식으로. 어우, 근데 야 피부 보정이 하나도 안 들어갔네. 어? 그리고 이제 여기 <laughs> 아, 난 진짜 이거 보면서 느낀 게 와꾸대장 타이틀 그냥 경훈이 형한테 넘겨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 어? 이거 영웅본색의 브금 딱 깔면은 바로 이제 홍콩 영화로 바뀌거든? <laughs> 경훈이 형 와꾸 선글라스 꼈는데도 왜 오지지 않아? 와. 인기 스타일 스타일 분석, 김봉준이 말하는 인싸되는 방법, 봄에 자주 입는 스타일. 근데 파파라치들이 진짜 촬영할 때 그 제일 빡셌거든? 왜냐면 전신에 전부 다 이제 대동돼가지고 파파라치들이 빡셌는데 나오는 건 이제 뒤통수네. <laughs> 와치 형이랑 이제 경훈이 형이랑 나랑 셋이서 개고생했는데 이제 나오는 거는 좀 뒤통수, 뒤통수밖에 없어갖고 좀 아쉽긴 하네요. 그 다음 사진이 이게 이제 그 앞에 요 마트 앞에서 찍은 건데, 제가 저 오리 누나만 혼자 다른 데 보고 있잖아. 저게 저걸 이제 제가 이러면 안 돼. 제가 요청을 좀 했어요. 오리 누나가 저 짧은 옷을 입었는데 골반이 이제 어우 도드라지더라고. 나 몰랐어 오리 누나 그리고 골반 큰지. 그래갖고 이제 누나 보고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이제 파파라치니까 제가 개인 촬영을 좀 요청을 했습니다. <laughs> 저 표, 표정을 보시면은 제 이제 한시방향 제 표정을 보시면 흐뭇하게 사진 찍고 있거든요. <laughs> 요거는 이제 그 마트 바로 앞에 보면 노래방이 있는데 그 노래방에서 찍은 이제 사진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 와, 여기서 이제 윤종이가 이제 여기서 촬영을 했는데 어 이거 뭐냐, 오리 누나의 퇴폐미를 볼 수 있었던 그, 그런 이제 장소였습니다. 상당히 일단 저 룩부터가 leopard look에다가 음. 그리고 여기 씬에서 뒤에 보시면은 윤종이 이제 개버릇이 나오거든요. 저 이제 윤종이 개버릇이 나오는데 저거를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증거물품을 남겼습니다. 저, 저 같은 경우에 파파라치인데 진짜 파파라치가 됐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또 찍은 사진 여기 있는데, 자, 이거 보이십니까? 증거물품 남겨놨습니다. 윤종이 자연스러운 어깨 놀림, 어깨 놀림과 한쪽 손은 과연 어디로 갔을까요? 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상당히 표정이 일단 월급 표정이고, 영상도 제가 좀 나, 찍어놨어요. 영상 이거 잠깐만.
말할 순 없어요. 따라가고 싶어 울었죠.
<laughs> 요런 식으로 약간 이제 유쾌한 분위기로 촬영을 또 찍었거든요. 어, 상당히 유쾌한 분위기로도 촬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경훈이 형이 아침부터 배그를 하고 왔기 때문에 되게 수면 부족이어가지고 이렇게 잠들었을 때 또 이제 개인적인 촬영 들어갔고요. 그리고 맥힘 형도 촬영하기 전에 꿀잠 자고 있는 거 이제 또 개인 촬영 들어갔고요. 지금 너무 보고 싶네요, 맥힘 형. 지금 방송 쉬고 계신데 어, 너무 보고 싶은 그리운 킹바님. 여기 이발소인데 <clears throat> 여기 이제 또 사장님이 직접 이발을 이렇게 하는 연기를 또 해주셨어요. 어, 여기에서 이발소에서 또 뒤에 여기에도 이제 파파라치 있고 봉준이 형이랑 <laughs> 맥힘이 형 있는데, 맥힘이 형 왜 이렇게 세상 다 산 사람처럼 나오냐 사진이? 아니 이 머리가 이래서 그런가? 뭐 되게 진짜 뭐 인생 놔버린 사람처럼 나오네 사진이. 봐봐. <laughs> 눈빛이 <laughs> 봐봐. 어, 이렇게 생긴 건가 그냥? 그리고 여기 이제 피부 비결해하고 이거 되게 여러 번 찍어, 엔지가, 엔지라고 해야 되나? 좀 이게 이 씬이 되게 여러 번 찍어서 빙첸이 좀 많이 고생했어요. 보면은 이제 머리끄댕이 잡히고 이렇게 파파라치들을 저지하는 보디가드 매니저 역할인데, 어, 제가 머리끄댕이 진짜 진심으로 세게 잡아당겼거든요. 머리 뽑힐 듯이. 이거를 한, 한 네다섯 번 이상 다시 찍었는데 머리 개 아팠을 거야 이날. 윤소 형이 리아요. 재밌었어 이거. 근데 생각보다 한두 시간이면 끝날 거라고 했는데 진짜 오래 걸렸어. 하루 종일 찍었거든요. 낮부터? 낮부터 거의 저녁까지 찍었어. 와, 이거 제대로 나왔네. 이거 여러 컷 찍은 거 중에서 제가 가장 세게 머리를 잡아당겼을 때 딱 작가님이 어, 놓치지 않고 이거를 또 캐치하셨네요. 머리끄댕이 이제 머리 푸는 것까지, 풀리는 것까지 이렇게 역동적이게 또 잡아주셨네. 역시 프로는 다르구만. 이것도 이제 어찌 보면은 이제 이발소에서 추격신인데 이것도 되게 여러 번 찍었거든요. 아, 근데 오늘 이거 보니까 맥힘 형 존나 보고 싶다. 어? 흥민아, 흥민아 나 좀 꺼내줘. 이 촬영날 내내 맥힘 형이 이 말만 했어. 아, 맥힘 형 그립다. 보고 싶다. 빨리 돌아오셈 맥힘이 형. 진짜로.